색깔 이쁘지? 아, 맛있겠다. 만두.
재욱이는 들고 걸어오고 우리 셋은 택시 타자고.
아, 그럼 술 샀고 음료수, 아니 저거 하나면 돼? 음료수 더 골라야 되지?
지하 아니야?
어.
일 층에서 빼면 되잖아 이거를.
일 층에 있나?
일 층에 없다. 층마다 카트 빼는 거 다 있지.
근데 여기는 어, 위.
인당 두 개.
엄마가 자꾸 저 갈비 먹어 치우래.
그래. 하고 있어 갈비? 그래서 먼저 나왔대.
바람이 형 이제 앤더슨벨 버리고 노매뉴얼로 갈아탔어.
어?
어?
앤더슨벨 버리고 이제 노매뉴얼로 갈아타.
노매뉴얼 두 개.
아니면 흔들어도 되지.
아, 아니.
그럼 그렇지 않아요?
뜨거워요. 아, 저거 뜨겁게 하려고 저렇게 넣는, 넣어주는 거구나.
어, 맞아.
김치.
와 이거
맛있겠다.
그래. 이거랑 같이 먹어도 되는 거야?
술이랑 먹어야지 오빠.
해야지. 먹을 거 같이 먹어.
나 들어본 적이 없어.
야, 뭔 소리야?
어, 다리가 너무 아파.
음료 드릴게요.
네, 네.
가지고 가시는 거 맞으세요? 감사합니다.
여기가 너무 귀엽고.
때깔 봐. 어, 냄새. 엄청 매울 것 같다. 난 치즈볼부터.
닭살 하나 먹자.
나도 하나 먹자.
먹어라.
여기 있네. 음.
하네.
먹어보겠습니다. 날이.
매콤한.
냄새가 약간 좀 숯불 향 나지 않아?
음.
아니 그건 아는데. 참 여기는 빨래거리에. 그냥 저 쭈꾸미랑 반찬이랑 넣고 비벼 먹으면 돼. 헉, 너 혹시 보리밥 싫어해?
아니, 나 엄청 좋아해.
그래, 먹어. 나도 파전은 처음 먹어봐. 근데 엄마 먹어봤대. 완전 계란, 계란 색깔.
저거 뭘 사장님을 만나서 부모님들 뭐하고 부모님 잘 지내시나 하면서 아 혹시 요즘 뭐 하셔?
내가 다른 걸 모르는. 그러니까.
안 나. 물맛 나는데?
열어?
이거 이거 안 하고 하면 터짐.
이거 어떻게 열어?
우와, 뭐야? 뚜껑 완전 신기해.
그니까.
이거 문제 들으면 열어줘.
똑똑.
아 이거 우리 같이 나이 많은 사람들 못 듣는데 이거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그니까 이거 뭐
뭐야 이거?
야, 큰일 났다. 이거 녹았다.
어떻게 하는 건데?
나 처음 보는데 신세계인데?
근데 왜 또,
나 내가 열라다가 뭔지 몰라가지고.
아니, 왜 두들기는 거야?
낙낙.
이건 뭐고 이건 뭐? 이거 이건 뭐야?
먹을만한데?
이게 아까 뭐였지?
걔가 바함사. 그 옆에 베리베리 스트로베리.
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
아.
크리스마스 때 뭐 하지 근데 진짜.
진짜 숙취? 해소?
선물 줘. 크리스마스 때.
그래?
안 줘도 돼.
달라며.
싫어.
뭐 사줄까?
따봉 그랬잖아.
대박 대박 대박. 와 와 와 와.
음, 진짜 국물 진하다.
면이 국물을 그새 다 먹었네.
벌써 국물도 있어야지.
면을 어느 정도 먹은 다음에 줘야지 자꾸 면이 먹잖아.
아무튼 면 국물 시켰잖아. 뻑뻑이 줘도 돼. 소금 넣지 마.
응.
이거는 또 닭 또 반말 있어. 이따가 살코기 찍어 먹어라 저녁에.
확인.
아, 내가 찢어가지고 한 거야. 한 번 더 끓이면 또 우러나잖아 거기서. 음, 살코기도 야들야들해. 맛있지?
붙였다며.
일단 얘기해야지. 밥을 해야 되지 않을 거냐고.
음. 서브가 안 되면 이제 저기 연습 불러요.
그래서 밥 마저 했어요?
몰라지?
아니, 신고를 해라고 월요일 날 내일.
음, 내
배불러. 싹싹 다 먹음.
진짜 맛있다.
아, 그렇네. 이뻐 이뻐 잘 샀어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출발이.
출발해?
출발해?
그러니까 너 하냐고.
가보자구.